안녕하세요. 영촌 선생입니다. 자, 오늘 이상 시인의 현대시 거울입니다. 여기 사진을 보면은 개구리 한 마리가 거울을 보고 있죠. 이 거울 안의 개구리와 거울 밖의 개구리는 똑같은 모양이겠죠. 똑같은 모양인데 다른 점도 있을 겁니다. 자, 이상 시인은 거울을 통해서 무엇을 말했을까요? 선생님은 이 시를 읽으면서 오늘 하루를 소중히 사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자, 왜 그런지는 해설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현대인의 불안심리, 이상 거울 해설. 마음은 공부하고 싶은데 몸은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공부하고 싶은 나는 이상적 자아이고 게임하고 싶은 나는 현실적 자아입니다. 자, 이상적 자아와 현실적 자아가 다른 것이 바로 자아 분열의 상태죠. 자, 이상과 현실의 괴리, 누구나 그렇습니다. 그것을 다스리면서 지금 최선을 다한다면 미래가 열리겠지요. 그래서 선생님이 앞에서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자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제가 늘 강조하는 것이 국어는 외우는 것이 아니라 원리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본문 중심의 공부가 필요합니다. 문제풀이 중심 공부는 거의 실패합니다. 국어는 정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상황에서 알맞은 답을 찾는 것 꼭 기억하세요. 나와 똑같지만 나와 반대인 나가 있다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사실 선생님은 거울을 잘 안 봅니다. 이유는 여러분들처럼 잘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 거울을 볼 때마다 행복하겠지요. 부럽습니다. 자, 소설 날개에서 일제치하 지식인의 모습을 날개 꺾인 무기력한 모습으로 그렸던 소설가 이상은 시인이기도 하고 수필가이기도 했습니다. 도시의 삶에 익숙한 시골 풍경을 벽천의 여름날은 지루해서 죽겠을 만치 길다고 표현한 수필 권태가 있고요. 그리고 단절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그린 시가 바로 거울입니다. 자, 이것은 결국 자신의 꿈과 다른 현실을 살고 있는 아픔과 슬픔을 노래한 것입니다.
자, 소설 날개도 그렇고 수필 권태도 그렇고 거울도 결국 자신의 꿈과 다른 현실을 살고 있는 아픔과 슬픔을 노래한 것이죠. 누구나 이상과 현실의 괴리를 느끼고 있습니다. 다만 좌절 절망하지 않고 한 시간 한 시간 알뜰하게 살면 미래가 열린다는 것입니다. 자아 분열의 양상과 불안심리를 노래한 이상의 시 거울 해설입니다. 거울 속에는 소리가 없소. 저렇게까지 조용한 세상은 참 없을 것이요. 거울 속에도 내게 귀가 있어. 내 말을 못 알아듣는 딱 한 귀가 두 개나 있어. 거울 속의 나는 왼손잡이요. 내 악수를 받을 줄 모르는 악수를 모르는 왼손잡이요. 거울 때문에 나는 거울 속의 나를 만져보지를 못하는구려마는 거울이 아니었던들 내가 어찌 거울 속의 나를 만나보기만이라도 했겠소. 나는 지금 거울을 안 가져서마는 거울 속에는 늘 거울 속의 내가 있어. 잘은 모르지만 외로된 사업에 골몰할게요. 거울 속의 나는 참나와는 반대요마는 꽤 닮아서 나는 거울 속의 나를 근심하고 진찰할 수 없으니 퍽 섭섭하오. 자, 거울 속에는 소리가 없어. 뭐 거울 속, 현실에는 소리가 있지만 거울 속의 세상은 소리가 없겠죠. 자, 이 거울은 거울 속의 나와 거울 밖의 나를 나누어주는, 즉 자아분열의 매개체가 됩니다. 또 이 거울 속은 현실과는 다른 곳이죠. 그래서 현실과 단절된 자의식의 세계, 만들어낸 세계죠. 실제 있는 세계는 아니잖아요. 자, 이 시는 띄어쓰기를 무시하고 있습니다. 자, 띄어쓰기를 무시하는 것을, 이거는 바로 기존 질서를 부정하는 것이죠. 자, 이러한 것을 다다이즘이라고 하는데요. 현실을 뛰어넘는 초현실주의의 한 방법입니다. 저렇게까지 조용한 세상은 참 없을 것이요. 거울 속의 세계는 아무 소리도 없겠죠. 시끄러운 현실 세계와 다르다는 그런 뜻이고요. 자, 거울 밖의 거울 속 세계와의 단절감. 자, 거울 밖과 거울 속 세계와의 단절감을 드러냅니다. 조용하고 시끄럽고 이러면 거리감이 나타나죠. 자, 이오. 자, 입니다가 아니고 이오잖아요. 자, 이오 이런 구어체, 대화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거울 속의 세계, 침묵의 세계입니다.
거울속에도내게귀가있소. 요 내, 대괄호 내가 있는데요. 자, 이거는 내면적 자아, 본질적 자아입니다. 자, 이 시에서는 사실은 그 현실적 자아와 내면적 자아, 본질적 자아를 구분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거울속에도내게귀가있소. 이 귀는 소통의 수단이 되겠지요. 내 말을 못 알아듣는 딱한 귀가 두 개나 있어. 자, 여기도 내가 있고 여기도 내가 있는데요. 쌤이 대괄호 했고 이거는 그냥 괄호 했죠. 자, 요거는 현실적 자아. 앞으로 대괄호 한 거는 내면적 자아, 본질적 자아고요. 그냥 괄호 한 것은 현실적 자아고요. 이 현실적 자아는 결국은 내와 소통할 수 없잖아요. 거울 속에 나니까요. 거울 속에도 내게 귀가 있어. 자, 요 내는 현실적 자아인데 의사소통이 불가능하다는 것은 이 두 내면적 자아와 현실적 자아가 의사소통이 불가능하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 시에서 내가 현실적 자아인지 본질적 자아인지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는 또 내연 두 행으로 이루어져 있죠. 자, 의사소통이 불가능한 거울 안팎의 나, 자, 소통의 단절입니다. 거울속의나는왼손잡이오. 자, 이건 본질적 자아죠. 네, 이거는 현실적 자아죠. 악수를 받을 줄 모르는, 악수를 모르는 왼손잡이요. 여러분도 거울 속에 자기하고 이렇게 손을 내서 악수를 해보십시오. 악수가 안 되죠. 자, 악수는 서로 화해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화해 시도가 되고요. 악수를 모르는 왼손잡이요. 자, 서로 악수를 할 줄 모르니까 화해가 불가능한다고요. 그러면 거울 속의 나와 거울 밖의 나가 분열되고 단절이 심화된 것이죠. 자아 분열이 심화된 것입니다. 자, 화해가 불가능한 거울 안팎의 나. 자, 단절이 심하고요. 자아 분열입니다. 거울 때문에 나는 거울 속의 나를 만져보지를 못하는구려마는. 자, 이 거울은 나와 거울 속의 나와 거울 밖의 나를 차단하잖아요. 자, 이 시에서도 거울의 양면성을 파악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거는 여기선 차단입니다. 그죠? 자, 현실의 나와 본질적 나가 만져보지를 못한다는 것은 단절되었다. 거울이아니었던들. 자, 이 거울은 좀 의미가 달라지네요. 내가 어찌 거울 속의 나를 만나보기만이라 했겠소. 자, 이 거울은 만남입니다. 자, 만남이고 이건 연결 소통의 매개체가 되겠죠. 자, 현실적 자아와 본질적 자아와 현실적 자아가 만나볼 수 있다. 그래서 만나본다는 것은 바로 성찰의 계기, 살펴볼 수 있다는 뜻이죠.
자, 거울에 대한 역설적 인식. 거울은 차단과 만남의 기능이 있죠. 그래서 거울의 이중성이고요. 자, 거울의 이중성인데요. 순기능과 역기능. 자, 순기능은 만나보기만이라도 할 수 있고 역기능은 만져보지도 못하죠. 양면성, 모순성으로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거울 속 여기까지는 1년부터 여기까지는 거울 속의 나에 대한 진술이고요. 나는 현실적 자아죠. 거울을 안 가져서만은 거울 속에는 늘 거울 속의 내가 있어. 이건 본질적 자아죠. 자, 현실의 나, 본질적 나가, 자, 내가 거울을 안 가졌지만은 거울을 보지 않아도 거울 속에 있다는 뜻이죠. 사실은 이 내가 이런 경우는 있을 수 없잖아요. 역설적 표현이고요. 역설적 표현으로 현실의 나와 본질적 나가 완전히 괴리되어 있다. 이것이 자아분열이죠. 자아분열의 심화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잘은 모르지만 외로된 사업에 골몰할 거요. 자, 거울 속의 나는 현실의 나와는 다른 일을 할 것이다. 이 외로된 사업은 나와는 어긋난 사업에 골몰할 거다. 자아분열의 고조입니다. 자, 자아분열의 심화고요. 자, 거울 속의 나는 참나와는 반대요만은, 자, 본질적 자아죠. 자, 본질적 자아고 현실적 자아, 본질적 나와 현실의 나인데요. 참나와는 반대요만은 꽤 닮아서, 반대된데 꽤 닮았다 했으니까 또 역설이네요. 반대지만 꽤 닮았다. 역설적 표현으로 모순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나는 거울 속의 나를 근심하고 진찰할 수 없으니 퍽 섭섭하고, 나. 이 나는 현실의 나죠. 이 나는 또 본질적 나다, 그죠? 자, 근심하고 진찰한다는 것은 현실의 나와 본질의 나가 이해하려는 노력이죠. 근데 그걸 할 수 없죠. 그래서 어떻습니까? 섭섭하고. 이 섭섭하고는 자아의 정서가 드러납니다. 결국은 자아가 분열된 데 대한 안타까움이 되겠죠. 자, 섭섭한 이유는 화해할 수 없어서 바로 2연과 3연을 참고하면 됩니다. 자, 거울 밖의 나의 고뇌와 갈등, 자아 분열에 대한 안타까움입니다. 자, 자유로운 형식의 자유시고요. 개인의 마음을 담은 서정시입니다. 초현실주의시죠. 자, 성격은 주지적, 실험적, 남이 안 해보던 것을 하니까 실험적이다, 그죠? 자의식적이고 독백적이고 성찰적입니다.
자, 주제는 자아분열로 인한 고통과 현대인의 불안 심리고요. 자아분열의 양상과 현대인의 불안 심리입니다. 자, 심화되어가는 자아분열로 인한 고뇌. 그 자아분열이라는 것은 내가 하고 싶은 나, 현실을 나가 다르면 그게 바로 자아분열입니다. 이것을 극복하고 하려는 방법은 현재의 삶에 충실히 하는 것이 도움되겠죠. 자, 자아분열과 자아의식을 통한 현대인의 아픔입니다. 자, 거울을 통해 대상의 말을 건네는 방식으로 화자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고요. 띄어쓰기를 무시하는 것은 기존 질서를 거부하는 다다이즘이고요. 현실을 벗어나고 있잖아요. 이것이 바로 초현실주의입니다. 자, 분열된 자아를 통해 식민지 지식인의 분열의 모습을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자, 거울 밖의 나가 거울 속의 나와 소통하기 위해 시도한 것은 악수죠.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고 있고요. 거울 속의 나에게 악수를 청합니다. 거울 속의 나를 또 만져보려고 하고요. 자, 거울 속에는 거울 속의 내가 있다고 생각하며 그가 하는 일을 또 생각해 보기도 하죠. 자, 거울 속의 나를 근심하고 진찰하고 싶어 합니다. 자, 거울 밖의 나와 거울 속의 나의 관계는, 자, 거울 속의 나는 참나와 반대요만한 꽤 닮아서 이런 구절이 있었죠. 서로 다르면서도 닮은 존재가 됩니다. 거울 속의 나와 거울 밖의 나가 무엇을 의미하는가? 거울 밖의 나는 일상적인 자, 현실적인 자, 그 현실을 살아가는 무능력한 자의 모습이고요. 거울 속의 나는 내면적 자, 본질적 자로 바라고 되고 싶은 이상 속의 자입니다. 자, 이게 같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우리 인간들은 그렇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거울의 상징적 의미는 물리적 실제로서 객관적 거울이 아니라 심리적 반응물이다. 자, 결국 이 거울은 두 자아를 분열시키고요. 자아를 또 만나게 해주기까지 합니다. 따라서 단절과 만남의 모순성, 양면성, 이중성을 갖고 있습니다. 자, 보기를 참고하여 작품을 감상한 적절하지 않는 것은 인데 요거만 설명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그냥 읽는 것보다는 여러분 생각하면서 봐야 됩니다. 보기를 주고 그것을 기준으로 파악하라 했으니까 요거 기준을 주고 기준에 따라 생각해야 되겠죠. 이 보기를 바로 외적 준거라 합니다. 외적 기준이라는 뜻이죠. 외적 준거에 따른 작품 감상이고요. 보기의 내용은 앞에서 말한 시 해설과는 다를 수 있죠. 자, 그러므로 보기에 맞추어 생각해야 합니다. 자, 문제는 여러분들 한번 풀어보고요. 이런 문제를 풀 때도 좀 생각을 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자, 국어 공부 어렵지요. 학원 수업, 학원 수업, 학교 수업, 학원 수업과 인강까지 들어도 오르지 않는 국어 성적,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배우고 문제만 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은 배우는 공부가 아니라 익히는 공부, 문제풀이가 아니라 본문 중심의 공부가 필요합니다. 국어 공부 잘하는 법을 누르면 당연히 선생님이 정리한 국어 공부 잘하는 법이 나옵니다. 아마 네이버에서 국어 공부 잘하는 법으로 검색해도 지금 보시는 이 글이 나올 겁니다. 이거 꼭 한번 읽어보길 빌겠습니다. 자, 오늘 이상의 현대시 거울을 공부했습니다. 오늘 이 수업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았고요. 오늘도 고맙습니다.